결국은 어디 갔나 그걸 못 찾았습니다. <laughs> 그걸 못 찾고 조금 두화변에 좀 가깝게 올라오는 신화들, 두화변은 신화들을 보고 좀 확인을 하는데, 저는 신화들이 완전히 두화변처럼 후육질에 배구를 상당히 깊고요. 난초가 정말 엽성이 좋습니다. 모촉도 길이가 한 10, 지금 이게 속잎, 아니 치마잎인데 한 15, 6cm 될 듯 합니다. 아, 요것도 괜찮아 보이네요. 신화를 보면은 꽃을 기대할 수 있는 난초 같고요. 여기가 이제 변 발전이 좀 많이 상당히 잘 되네요. 이게 새어변에도 이렇게 잘 발전을 해서 나옵니다. 괜찮은 자리예요, 여기가. 아이, 그 꽃이 어디 갔나 그걸 못 찾았네요. 아, 여기도 보면은 좀 대주긴 한데 이 모양들이 입장 3장에 두화변을 좀 이루고 있어요. 다 캘 수는 없지만 모양을 갖춘 거는 제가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. 자, 이쪽에는 이제 잎성들이 다른 난초, 이제 생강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단엽으로 갈 수 있는 종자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엽이 이렇게 틀어지는 걸 좀 좋아합니다. 이게 틀어지고 두화변들이 이 일엽 타겹들이 조금 감싸듯이, 예, 난초 잎을 감싸듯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벌브가 동글동글하고 그런 개체들을 좀 많이 봤습니다. 두화 저기를. 근데 이것도 입장이 먹엽에 난초는 좋네요. 난초 좋고 이렇게 네 입장, 치마잎까지 네 입장입니다. 치마잎도 상당히 좋아요. 환엽변으로 상당히 좋습니다. 요거는 가능성이 있어요. 이것도. 네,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네, 생강인데 단엽으로 갈 수 있을 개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. 예, 맨들맨들하고요. 나사짓기도 살짝 들어가 있는데, 예, 일엽도 환엽변으로 동글동글하고 이 치마잎이 속잎장이죠. 예, 속잎장이 모양 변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요것도 한번 괜찮은 종자로 보여지네요. 이건.
확실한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뭐 산반도 있었는데 산반을 이 올해는 안 나왔네요. 아유, 모든 난초는 3번부터 시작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근데 산반 가능성 있는 난초, 예, 요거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산반이 분이는 안 들어있어요. 완전 시꺼먼 먹엽이고요. 잎 끝이 이렇게 연미끼가 있고, 아, 요거는 산반은 햇빛이 잘 드는 자리라 여기는 괜찮네요. 네, 요거는 놔두고 가겠습니다. 네, 한번 다음 신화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기만 하고요. 그리고 더 좋은 개체들은 아직 눈에 확 들어올 만한 개체들은 아직은 안 보이네요. 아직은 안 보이고, 조금 더 탐란을 해본 다음에 좋은 개체 나오면 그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가능성 있는 밭인데 그게 안 나왔어요. 제가 좀 많이 가능성 있는 난초를 찾아보고 있는데, 여기도 이렇게 지금 환엽서입니다. 이것도 환엽에 서에서 이 끝도 둥글하고요. 이거보다 세력이 더 좋은 환엽에 둥근 서가 좀 나왔던 자리인데 안 나오네요. 요거는 입변입니다. 입변. 네, 이거는 제가 이제 이거 채란을 하려고 했었는데, 자, 여기 산반이 묻어 있을까요? 잘 안 보이네요. 아, 초점 맞추기가 좀 어려워요. 산반이네요. 아, 단엽성변에 산반이 걸렸습니다. 이건 단엽은 아니지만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난초고 산반이네요. <clears throat> 이쪽이었지 안 했던 것 같은데 작년에 이 근방이었었나? 아까 난초 꽃이 이거였나 봅니다. 여기 이렇게 꽃이 자마가, 꽃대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아니고요. 이렇게 이거보다 이게 아니었는데 꽃대 달린 게 하나 있었는데 꽃대를, 아, 여기 있습니다. 꽃대가 두화는 아닌데 꽃대가 엄청 작습니다. 작고 좀 잎 끝이 또 지금 보니까 이렇게 또 그렇게 뾰족해 보이네요. 지금 몇 개체가 지금 환엽성 변하고 생강, 환엽 생강하고 몇 개체가 보여지는데 얼른 몇 개 채란할 것만 채란해보고, 그건 아니에요.
이게
할 것만 해보고 또 다른 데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<clears throat> 그래도 오늘은 뭐 단엽성 변으로 갈 수 있는, 아까 저 위에서 단엽성 변에 이제 서, 그다음에 잎변 서들, 그 다음에 두화변을 좀 갖추고 있는 대주지만 한 촉, 두 촉짜리를 한번 한 3개 정도는 채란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한번 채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산반이 맞기 때문에 요 선은 조금 겨울을 좀 잘 나게 여기다 두고 가겠습니다. 또 다른 곳을 가면서 개체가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더 좋은 개체는 많이 안 나왔어요. 우선 육질이 후육질이어야 되는데 육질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다 박엽들이고 이것도 가능성은 있는 난초인데 잎이 너무 많습니다. 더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